건성황반변성은 드루젠이라는 노폐물들이 이 정맥을 통해서 배출돼야 되는데 배출이 되지 않고 동맥, 황반으로 가는 시신경 쪽에 공급되는 혈관에 드루젠이라는 단백질 찌꺼기가 쌓이면서 혈관에 좁아지게 되고, 또 좁아져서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 시신경이 바짝 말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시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허혈성 시신경이 위축이 생기고, 바짝 말라 들어가면 이제 어둡게 보이고 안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선이 끊어져 보이고 휘어져 보이고 변형돼 보이고 또 중심부가 시꺼멓게 보이고 또 색도 구분이 안 되고 시력이 갈수록 떨어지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10%, 90%가 건성 황반변성인데 10%의 황반변성은 신생혈관이 자라나게 된다. 혈액 공급을 위해서 새로 만들어지는 이상 조직, 그것을 신생혈관이라고 합니다. 새로 만들어지는 혈관. 그런데 잘 터지게 됩니다. 잘 터지게 되면 그것이 출혈이 있게 되고, 출혈이 있으면서 황반부가 부종이 되면서 바짝 말라붙던 건성에서 이제 출혈된 피가 이제 넘쳐나니까 습성, 촉촉해지고 물이 많은 피와 부종이 있는 습성 황반변성으로 변화되면서 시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건성 황반변성의 치료법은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 혈관 내 쓰레기 배출하는 것이 주목적이고, 습성 황반변성은 출혈이 됐으니까 지혈시키고, 지혈이 되면서 또 어혈이 생깁니다. 출혈된 피가 옮기니까 지혈이 생기면 지혈하면서 어혈을 없애고, 또 황반부에 부종이 생기면서 잠깐 물에 잠기기 때문에 부종을 치료하는 것이 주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습성 황반변성, 건성 황반변성 좀 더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